할렐루야, 좋은 아침입니다. 우리 200장 찬양하겠습니다. 주의 피로 입은 선물 참 깊고 넓도다. 구원 얻은 크신 능력 다 찬송할지라. 찬송하세 주의 보혈 그 샘에 지금 나가 죄의 깊이 빠지리 못 그 피로 씻어 맑기래. 죄악 세상 이김으로 거룩한 길 가리. 나의 마음 성전 삼고 주께서 계시네. 찬송하세 주의 보혈 그 샘에 지금 나가 죄의 깊이 빠지리 못 그 피로 씻어 맑기래. 주 예수를 깊이 아는 놀라운 그 은혜 하늘나라 즐거움이 매일 새롭도다. 찬송하세 주의 보혈 그 샘에 지금 나가 죄의 깊이 빠지리 못 그 피로 씻어 맑기래. 아멘. 199장입니다. 주 십자가를 지심으로 우리를 구속하셨으니 그 피를 보고 믿는 자는 주의 진노를 면하겠네. 내가 그 피를 유월절 그 양의 피를 볼 때에 내가 너를 넘어가리라. 흉악한 죄인 괴수라도 예수는 능히 구원하네. 온몸을 피에 잠글 때에 주의 진노를 면하겠네. 내가 그 피를 유월절 그에게 피를 볼 때에 내가 너를 넘어가리라. 심판할 때에 모든 백성 행한 일대로 보응받네. 죄 있는 자는 피를 믿게 주의 진노를 면하겠네. 내가 그 피를 유월절 그에게 피를 볼 때에 내가 너를 넘어가리라. 구주의 사랑 크신 은혜 보혈의 능력 의지하세. 심판의 불이 내릴 때에 주의 진노를 면하겠네. 아멘. 내가 그 피를 유월절 그에게 피를 볼 때에 내가 너를 넘어가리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복되고 귀한 아침을 허락해 주시고 귀한 아침 주님 앞에 나올 수 있도록 주님 저희들을 인도해 주심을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이 아침에도 아버지 앞에 나온 귀한 자녀들 기억하시고 아버지의 말씀으로 우리를 새롭게 해주시며 깨달아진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도록 아버지 저희들을 붙잡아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아침에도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는 좋으신 주님을 찬양하오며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귀한 아침 하나님 말씀은 출애굽기 2장 11절부터 25절이 되겠습니다. 제가 11절 먼저 읽겠습니다. 모세가 장성한 후에 한 번은 자기 형제들에게 나가서 그들이 고되게 노동하는 것을 보더니 어떤 애굽 사람이 한 히브리 사람 곧 자기 형제를 치는 것을 본지라.
좌우를 살펴 사람이 없음을 보고 그 애굽 사람을 쳐 죽여 모래 속에 감추니라.
이튿날 다시 나가니 두 히브리 사람이 서로 싸우는지라. 그 잘못한 사람에게 이르되 네가 어찌하여 동포를 치느냐 하매,
그가 이르되 누가 너를 우리를 다스린 자와 재판관으로 삼았느냐? 네가 애굽 사람을 죽인 것처럼 나도 죽이려느냐? 모세가 두려워하여 이르되 일이 탈로 되었도다.
바로가 이 일을 듣고 모세를 죽이고자 하여 찾는지라. 모세가 바로의 낯을 피하여 미디안 땅에 머물며 하루는 우물 곁에 앉았더라.
미디안 제사장에게 7 딸이 있었더니 그들이 와서 물을 길어 구유에 채우고 그들의 아버지의 양떼에게 먹이려 하는데,
목자들이 와서 그들을 쫓는지라. 모세가 일어나 그들을 도와 그 양떼에게 먹이니라.
그들이 그들의 아버지 르울에게 이를 때에 아버지가 이르되 너희가 오늘은 어찌하여 이같이 속히 돌아오느냐?
그들이 이르되 한 애굽 사람이 우리를 목자들의 손에서 건져내고 우리를 위하여 물을 길어 양떼에게 먹였나이다.
아버지가 딸들에게 이르되 그 사람이 어디에 있느냐? 너희가 어찌하여 그 사람을 버려두고 왔느냐? 그를 청하여 음식을 대접하라 하였더라.
모세가 그와 동거하기를 기뻐하매 그가 그의 딸 십보라를 모세에게 주었더니,
그의 아들을 낳음에 모세가 그의 이름을 게르솜이라 하여 이르되 네가 타국에서 나그네가 되었음이라 하였더라.
여러 해 후에 애굽 왕은 죽었고 이스라엘 자손은 고된 노동으로 말미암아 탄식하며 부르짖으니 그 고된 노동으로 말미암아 부르짖는 소리가 하나님께 상달된지라.
하나님이 그들의 고통 소리를 들으시고 하나님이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세운 그의 언약을 기억하사 하나님이 이스라엘 자손을 돌보셨고 하나님이 그들을 기억하셨더라.
다 같이 하나님이 이스라엘 자손을 돌보셨고 하나님이 그들을 기억하셨더라. 아멘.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 우리 모두에게 넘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아주 중요한 일을 위하여, 아주 중요한 일은 말할 것도 없이 하나님의 일을 위하여 사람을 예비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구원해 주시는데 그게 끝이 아니고 하나님은 하나님의 일을 위하여, 하나님의 구원 계획을 위하여, 또 구속사라고 이렇게 부르는데 우리 영어권들은 조금 생소할 거예요. 하나님의 그 구속사를 위하여, 하나님의 구원의 계획을 위하여 우리를 사용하시는 것입니다.
요즘에 목사님들이 맨손 개척을 안 해요. 맨손 개척을 안 할 뿐만 아니라 좀 힘들어 보이는 곳에 가서 목회하려고도 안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 시대에 이제 제가 이제 맨손 개척도 했고 이런데, 이렇게 맨손 개척을 해서 어려움은 당연히 시드 멤버 없이 시작됐기 때문에 교회가 성장할 기미를 안 보이는 거예요. 그냥 10명에서 멈춰 있다가 더 줄어들기도 하고 이런 과정을 거치는데요. 근데 가장 어려운 것은 자기 자신과의 싸움이에요. 교인이 없어서 어려운 것보다도 자기 자신과의 싸움. 정말 하나님은 살아계신지, 하나님은 내 기도를 듣고 계시는지. 그러니까 신앙생활의 무서운 적은 바로 자기 자신과의 싸움. 자기 자신이 자격이 없는 사람이다라고 생각하기도 쉽고요. 스스로를 비하하는 거죠. 이런 것들과의 싸움이 정말 힘든데요. 그런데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고 나를 향한 계획을 가지고 계신다. 이게 확실히 믿어지면 어떤 상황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지금은 많이 어려운 때입니다. 보니까 무슨 보석상을 20명의 남자들이 털었어요. 미국에서. 이렇게 떼강도, 20명이 떼강도로 큰 보석상을, 보석이 엄청 큰 보석상인데 그거 다 때려 부수고 보석을 훔쳐갔다. 이게 미국이 맞는가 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게 다른 나라에서 그랬다면 충분히 이해가 되지만 타겟이라는 스토어는 얼마나 그 떼강도들이 많이 들어왔는지 그걸 많이 폐쇄한 겁니다. 많은 가게들을 폐쇄를 했어요. 이제 미국이 앞으로 어떻게 될지 몰라요. 백주의 떼강도들이 백화점을 털어버리는 이런 나라. 그러니까 이 미국도 앞으로 어떻게 될지 아무도 몰라요. 미국은 그렇게 가난한 나라가 아니잖아요. 좀 힘들다고 하면은 사회복지 시스템에서 돈도 주고 이런 나라인데 이렇게 지금 변해가고 있는 거죠. 우리는 이렇게 격변하는 시대에서 어떻게 신앙생활을 해야 될 것인가, 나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은 무엇인가, 이게 중요합니다.
제가 이렇게 출애굽기 보면서 은혜되는 건 모세가 좀 말주변이 없었어요. 말을 잘 못했다는 거죠. 여러분, 말을 잘하면 큰 어드밴티지가 있어요. 우리 저번 창립 기념주일에도 이렇게 축사를 어느 목사님이 이렇게 보내왔는데, 이야, 진짜 진짜 멋있게 말을 하신다. 이렇게 그냥 사람을 감동시키는 거예요. 제가 들어보고 너무 말을 잘하면 사람이 감동이 돼요. 근데 모세는 그런 언변이 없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왜 모세를 쓰셨는가? 왜 모세를 쓰셨는가는 쭉 출애굽기 읽어보고 모세오경 쭉 읽어보면 해답이 나오죠. 이 사람은 충성스러운 사람이에요. 하나님의 임재를 떠나지 않는 사람입니다. 하나님 그걸 좋게 여기셨어요. 성품이 올곧아요. 올곧아서 곁길로 가지 않아요. 그리고 백성들에 대한 사랑이 있었어요. 백성들의 그 영혼을 향한 사랑. 이런 것 때문에 하나님은 모세를 쓰셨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에 보면 모세는 바로의 공주의 아들로 자랐지만, 그러니까 얼마든지 부귀영화를 누릴 수 있었지만 자기 자신이 누구인가, 자기의 아이덴티티를 잊지 않았다는 거죠. 자기가 누구인가, 나는 히브리인의 아들이다. 나는 하나님이 택하신 히브리 사람이다. 이걸 잊지 않았던 거죠. 모세가 이와 같이 자기 아이들을 굳게 붙잡은 데는 모세 어머니의 역할을 무시할 수 없을 것 같아요. 그냥 모세 어머니가 유모로서 길렀잖아요. 계속 신앙관을 집어 넣어줬을 거예요. 모세야, 너는 히브리 사람이야. 히브리인이야. 그런 것들을 잊지 않게 했습니다. 그리고 이집트의 왕자로서 궁중 교육을 받은 것이 지도자로서 큰 도움이 됐을 거예요. 고급 교육을 받는다는 것은 좋은 거죠. 그리고 모세가 40이 되었을 때 자기 백성을 돌아봅니다. 히브리서 11장 24절 제가 읽고 여러분 25절 읽습니다. 믿음으로 모세는 장성하여 바로의 공주의 아들이라 칭함받기를 거절하고,
고난받기를 잠시 죄악의 낙을 누리는 것보다 더 좋아하고,
다 같이 그리스도를 위하여 받는 수모를 애굽의 모든 보화보다 더 큰 재물로 여겼으니 이는 상주심을 바라봄이라. 그리스도를 위해서 받는 고난. 어제도 제 또래 그 친구 목사님들하고 어제 이제 통화를 했었는데요. 우리 시대의 그 목사님들 같은 친구 이렇게 동년배고 친구 목사님이지만 존경스럽더라고요. 존경스러워요.
멕시코에 있는 종들을 교육시키려고 매주 가요. 매주 가서 5시간, 월요일 날 5시간 교육을 시키고 돌아옵니다. 멕시코 왔다 갔다 하는 게 엄청 피곤해요. 국경 넘는 것도 엄청 피곤해. 그걸 매주 하고 있고, 이번 주에는 뭐 이렇게 일주일 동안 무슨 페스티벌이라고 이제 그래서 굉장히 많이 모인다고 그래요. 이번 주에 몇백 명이 모이는데 한 10,000불 들어간다고 그래요. 10,000불. 근데 그런 집회를 1년에 6번을 해요. 6번을 하는데 돈이 어디서 나오는지 나오는 거예요. 누가 했겠어요? 그 교회 교인들이 그걸 다 한 거죠. 그것 때문에 속 썩어본 적이 없다고 그래요. 그냥 옳은 일 하니까 교인들이 호응해주고 그렇게 해서 그 일을 하고 있다고 이야기합니다. 우리 전 세대 목사님들은 더 헌신하셨습니다. 사실은 그리스도를 위해서 받는 고난을 기쁘게 여겼어요. 그래서 무슨 어디 갈 때, 어느 교회 갈 때 사실은 뭐 사례비를 막 책정하고 그렇게 가지 않았어요. 그냥 저야 뭐 맨손개척이니까 무슨 사례비가 어디 있겠어요. 그냥 사는 거죠. 하나님이 주시리라. 그러니까 믿음으로 모든 걸 해야 되거든요. 하나님이 주시리라. 그러면 되는데 우리는 너무 뭘 재는 거예요. 하나님이 주시리라. 하나님이 다 주십니다. 그래서 그런 믿음으로 주의를 해야 되죠. 모세는 그리스도를 위해서 받는 고난을 그 무엇보다도 귀하게 여겼어요. 그 이유는 상주심을 바라봅니다. 히브리서 11장 이 구절은 설교도 많이 했을 겁니다. 그러니까 그런 헌신이 없으면 안 돼요. 이제 이 구절을 중점으로 해서 히브리서가 쓰여졌을 거라고 생각하는데요. 장성한 후에 자기의 아이디를 이제 굳게 붙잡은 거죠. 나가보니까 히브리 사람 자기 형제를 이집트 사람이 치는 거예요. 근데 12절을 보니까 좌우를 살펴 사람이 없음을 보고 그 이집트 사람을 쳐 죽여 모래 속에 감추니라. 잘못됐죠. 방법이 잘못됐어요. 좌우를 살펴 사람이 없으니까 쳐 죽였다. 떳떳하지 못한 거예요. 이런 건. 이건 하나님의 방법이 아니라는 걸 금방 알 수가 있어요. 좌우를 살펴 사람이 없음을 보고.
그 사람을 처치할 만한 그런 그 여건이 된다면 떳떳하게 죽여야죠. 너는 죽어야 되겠다. 이렇게 해서 처형시켜야죠. 그게 아니고 몰래 쳐 죽였다는 거죠. 근데 그 이튿날 갔더니 히브리 사람들끼리 싸워요. 그래서 그걸 이제 말리는데 14절에 보니까 네가 어제 이집트 사람 죽이더니 오늘 나를 죽이려 하느냐? 아, 큰일 났구나. 이제 그때 정신이 번쩍 듭니다. 그리고 이집트 왕이 자기를 죽이려고 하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때는 모세가 지금 한 일은 하나님의 방법이 아니었고 하나님의 시간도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모세의 중심을 보셨어요. 그리스도와 함께 고난받고자 하는 그 열정을 보셨어요. 그리고 모세의 그 의협심 이런 것들을 보신 것 같아요. 그런 의협심이 없는 그 지도자는요, 쓸모없는 사람이에요. 의협심이 있어야 되고 아까 이야기한 대로 연약한 백성에 대한 안타까운 마음, 이런 것들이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마침내 미디안 광야로 도망갔는데 거기에 보니까 미디안 제사장에게 7딸이 있었다. 7딸이 있었는데 물을 길어가지고 양떼들에게 먹이려고 하면 그 남자 목자들이 아마 좀 많이 힘들게 했던 것 같아요. 근데 그날 모세가 그 사람들을 다 제압하고 물을 먹일 수 있게 해준 거예요. 그러니까 오래 안 기다리고 물을 먹였죠. 먹여가지고 이제 돌아오게 됐는데 여기서 모세의 연약한 자를 돕는 그 모습을 보게 돼요. 연약한 자를 돕는 것. 이게 지도자의 자질입니다. 연약한 자를 돕는 것. 긍휼히 여기는 마음, 죄인을 향한 긍휼히 여기는 마음. 그러니까 죄인들을 보고 그냥 판단하고 그런 게 아니고 긍휼히 여기고, 또 이렇게 딸만 일곱인데 남자 목자들이 이렇게 막 뭐라 할까요? 이렇게 텃세를 하고 막 이러니까 그걸 도와가지고 이제 어떡합니까? 속히 물을 먹이게 했는데 이게 알려지니까 미디안 제사장이 왜 그 사람 그냥 놔두고 왔냐? 식사 자리에 초대해라. 그러는 바람에 어떻게 했습니까? 결국 그 집에 눌러 있으면서 십보라와 결혼을 하게 됩니다. 십보라와. 이제 그런 스토리 너무나 잘 아는 이야기니까. 그러니까 연약한 자를 도왔더니 그 집에 사위가 됐습니다. 딸이 일곱이나 있는 집에 사위가 됐어요.
딸 많은 집 사위가 좋을 수도 있어요. 이 딸들이 어떻게 될까요? 딸들이 많으니까 그래서 또 좋은 교육을 받을 수도 있어요. 그리고 얼마나 귀하게 여겼겠어요, 모세를. 딸 많은 집의 사위니까. 그런데 꼭 귀하게 <laughs> 여겼다고 볼 수만 없는 게 이제 목자가 돼가지고 양치는 목자가 돼가지고 40년을 보내요. 근데 양치는 목자를 한 게 잘한 거죠. 그 광야에서 할 일 없이 빈둥빈둥 놀면은 완전 건달되고 말죠. 40년 동안 그 양떼를 돌보는 목자의 삶을 삽니다. 그러니까 아주 좋은 교육이 된 것 같아요. 고생을 해봐야 됩니다. 양떼를 친 사람들은 어떻게 합니까? 사람도 잘 칠 수가 있어요. 양떼를 먹이고, 예수께서 베드로에게 내 양을 먹이라, 내 양을 치라 하시잖아요. 그 훈련이 양떼를 먹이면서 또 이렇게 훈련이 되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이집트 왕이 죽습니다. 이집트 왕이 죽고 하나님의 시간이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고된 노동으로 하나님께 부르짖었다고 되어 있습니다. 여기 모세는 아들을 낳아가지고 이름을 게르솜, 내가 타국에서 나그네가 되었다. 40년 나그네 세월. 근데 타향도 정이 들면 고향 돼요. 타향도 뭐 유행가 가사 같지만 이렇게 뉴욕에서 여러분 오래 사셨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뉴욕에 오면 편해요. 제가 어디 갔다가 이제 JFK 공항에 내리면 고향에 온 것 같아요. 그러니까 다른 사람들하고 다르죠. 여행객들하고. 게르솜, 타국에서 나그네가 되었는데 하나님은 이 미디안 광야에서 모세를 훈련시켜서 쓸만한 그릇으로 빚어가십니다. 그러니까 연단은 너무나 중요해요. 연단을 겪어야지 지도자의 자질이 있어요. 그래서 저는 이 지도자들이 좀 고생한 사람이었으면 좋겠어요. 대통령들이 좀 고생한 사람. 그렇게 그냥 스포일 돼 갖고 잘한 사람은 절대로 대통령 안 됐으면 좋겠어요. 아무것도 몰라. 연약함을 알아야죠. 백성들의 연약함, 힘든 거. 근데 모세는 그 연약함을 안 겁니다. 이건 돈 주고도 살 수 없는 거예요. 이게 고생을 해보는 건 너무 중요하고, 여러분 뉴욕에 와서 안 해본 일을 하는 거 너무 감사하셔야 돼요. 예. 저도 슈퍼마켓에서 뭐 박스 보이도 해보고, 이제 미국 처음 와가지고 이제 체격도 작은 데다가 이렇게 청바지 입고 일하니까 한 번은 미성년자에게 이제 술을 판 혐의로 <laughs> 경찰이 저 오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저보고 "Hey kid, come here." <laughs> 그래서 갔더니 네, 이제 아이디를 보자 아이디 그때 나이가 몇 살인데 내가 그때 30살인데 미스터 정 이게 호칭이 이제 바뀌게 됐어요. 근데 저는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거기서 박스 보이 겸 캐셔 겸 해가지고 이제 끝나기 전 한 시간 전에는 네, mop으로 이렇게 쫙 이렇게 청소를 합니다. 거기를 쓸고 닦고 parking lot 이렇게 쓸어놓고. 제가 한국에 있었으면 무슨 그런 일을 했겠어요. 그리고 또 체격도 작고 그러니까 제 영어 하는 것도 동네 청년 애들이, 애들도 아니고 청년이 들여와서 흉내내고 그런 것들이 참 좋은 추억이었던 것 같아요. 좋은 추억이었고 지금도 잊지 못하는 게 가게 주인이 크리스찬이었는데 동네 그 청년들, 동네 주민들 외상으로 뭘 줍니다. 그래서 장부가 있어요. 그래가지고 장부를 썼는데 너무 정다운 거예요. 그 장부가. 그러면서 관계를 맺어가는 건 너무 중요한 것 같아요. 모세가 미디안 광야에서 40년 동안 하나님의 시간까지 연단받았던 과정들이 얼마나 유익했겠는가 그런 생각을 합니다. 백성들의 연약함, 이런 것들을 뒤돌아볼 수 있는 훈련이 다 된 겁니다. 40년의 그 고생은 결코 헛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모세를 이제 이스라엘의 최고 지도자로 하나님이 쓰시는 시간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오늘의 기도 제목 놓고 같이 기도합니다. 하나님이 예비하신 훈련 과정을 잘 마치고 하나님의 쓰심에 합당한 그릇으로 자신을 준비시켜 나갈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중국의 6월 강의를 위해서 우리 대신에 선교지에서 애쓰는 우리 선교사님들 위해서 우리 같이 주여 삼창하시고 주님 앞에 간절히 부르짖어 통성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오 나의 사랑의 주님 긍휼히 아버지, 이 시간 주님께 간구합니다. 오 나의 아버지 사랑합니다. 오 나의 아버지 의지합니다. 주님은 나의 산성, 주님은 나의 반석, 주님은 나의 피할 바이십니다. 아버지, 저희들 붙잡아 주시옵소서. 아버지, 저희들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을 사랑합니다. 주님을 의지합니다. 주님을 경배합니다. 주님만이 나의 산성, 주님만이 나의 반석, 주님만이 나의 피할 바이십니다. 아버지여, 아버지 우리를 붙잡아 주시고 아버지 우리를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의 강한 손으로 아버지 우리를 붙잡아 주시고 하나님이 예비하신 훈련 과정을 잘 마치고 하나님의 쓰심에 합당한 그릇으로 자신을 준비시켜 나갈 수 있게 해 주옵소서. 우리 아버지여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아버지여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아버지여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아버지 우리를 잡아 주시옵소서. 우리 대신에 선교지에 쓰였습니다. 귀한 선교사님들의 수고가 헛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들의 건강과 성령의 충만을